안녕하세요. 저는 입사 삼 년차 부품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강유나입니다. 부품 개발팀에서는 변속기의 하드웨어를 구성하는 동력 전달 부품과 유압 컨트롤 부품, 파킹 부품 및 케이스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부품 설계는 총 세 개의 팀으로 제일 부품 개발팀, 제이 부품 개발팀, 제삼 부품 개발팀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제일 부품 개발팀은 동력 전달 부품을 담당하는 팀으로서 클러치, 기어, 벨트 풀리, 디퍼런셜 부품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부품 시장 부하 빈도 및 윤활 부품 검토까지 영역을 확대하여 부품 내구 검토 및 부품 수명 검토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력 전달 부품으로 복잡한 시장 환경을 전부 고려하여 설계해야 하기 때문에 마이크로 단위까지 고려하여 설계해야 하는 부품입니다. 제이 부품 개발팀에서는 케이스 및 파킹 부품 설계 및 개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케이스와 파킹 부품은 차량 및 엔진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품으로서 트랜스미션 내부의 다른 부품들을 안전하게 지지하면서 차량의 안정성에도 큰 역할을 기여하고 있습니다. 차량 및 내부 부품들과 연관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설계 시 고려해야 되는 항목도 많습니다. 이를 위해 프로젝트를 수행함에 있어서 상담에서부터 기획, 조정, 사양 픽스, 설계 변경 심사, 수배까지 전 프로세스를 대응하고 있습니다. 제삼 부품 개발팀에서는 토크 컨버터, 컨트롤 밸브, 오일 펌프, 쿨러 등과 같은 하드 부품뿐만 아니라 오일 레벨, 유압 성능과 같은 유압 부품 간의 밸런스를 설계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씨브이티의 발진 및 주행 성능과 유압 성능에 관련된 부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고객의 요구에 맞춰 적용 개발과 차세대 주력 기종 개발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트코 코리아는 자동 변속기의 선두주자로서 수십 년간 축적된 기술력과 체계화된 설계 프로세스를 바탕으로 작은 결함도 놓치지 않기 위해 수많은 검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자트코의 글로벌 개발 거점과 생산 거점, 그리고 각 공급업체와의 긴밀한 네트워크를 통해 경쟁력 있는 최고의 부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